지금부터 줄타기 공연을 합니다. 여러분들, 자, 왜? 알았어. 삼식이 엎드려. 어? 아, 허리 아파? 교대, 체인지. 체인지. 아니, 삼식이가 허리가 아프대. 아까 떨어졌어. 괜찮아. 떨어진 김에 그럼 오늘 하고 내일 모레까지 쉬어. 푹 쉬어. 어벙이 엎드려. 지금부터. 와, 이게 더 무겁다. 자, 지금부터. 자, 우리 인사 한번 하고 하자. 차렷 경례. 자, 어머니 엎드려. 여러분들 웃으면 안 됩니다. 숨소리도 내지 마세요. 왜? 제가 공중에서 이제 줄이 점점 올라갑니다. 떨어지면 큰일 납니다. 갑니다. 이 새끼야, 나도 지금 방금 잠깐만 있어봐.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제발 다치게 해주지 마십시오. 간다. 에이! 에이! 자, 고난이도 물구나무서기. 자, 이번에는 공중 2회전을 보여드립니다. 이제 이제 똥공기 낑깁니다. 이제. 자, 준비됐습니까? 자, 에이, 어이, 오케이. 자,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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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에이, 가보자, 에이, 에이, 아야, 야, 잠깐만, 잠깐만, 그렇지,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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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에이, 아, 잠깐.
아니, 그걸 그렇게 세게 울리냐고. 아, 살살 좀 울리라고. 아, 지금 보조장치 안 했어. 어? 살살해요. 아이씨. 아우, 씨. 이거 내일 어제 아니, 바로, 바로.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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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낮춰, 낮춰, 낮춰. 에이, 아유, 씨. 자, 이거. 어이 하는 거, 이거. 어디 타는 거. 자, 이번에는 이제 반복, 목으로 가는 거. 오케이. 자, 조금 들어줘. 자, 하나, 둘, 셋. 에이! 에이! 아유, 나왔어. 아유, 아파. 에이! 에이! 자, 에이! 에이! 하나, 둘, 셋. 에이! 실시. 아니, 아니, 잠깐만요. 사장님, 방금 봤어요? 이게, 이렇게 들으면서요. 이게 여기 맞았어요. 아, 이거 너무 아파요. 잠깐만 있어봐봐. 어벙이, 웃었지? 잠깐 나와봐. 체인지! 사장님, 이리 와. 너도 한번 타봐. 아, 잠깐만. 아니, 나 이거로 맞아갖고 지금 아파. 어, 괜찮아. 아. 자, 이번에는 우리 어벙이 품바님 한 번만 타봐. 너 웃었지? 어, 한번 타, 한번 타. 괜찮아, 괜찮아. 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내가 잡아줄게. 자, 자, 어이. 엎드려. 알았어, 엎드릴게, 엎드릴게. 아, 잠깐만. 회장님, 잠깐만 놔주세요. 예, 예, 잠깐만 놔주세요. 예. 놔주세요. 아, 괜찮아, 괜찮아. 자, 회장님, 잠깐만 나와주세요. 자, 아니, 내가 키가 작으니까 나보다 큰 분이 나오니까. 어벙이 일로 와. 괜찮아. 아파. 나 신발 어디 있어요? 자, 자, 어벙이 지금부터 앞구르기 갑니다. 앞으로 가면서 살살. 자, 출발. 자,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어벙이 품바님. 자, 지금부터 우리 어벙이 품바님의, 자, 고개 갑니다. 자, 자, 한번 뒤로, 뒤로 두고. 그래, 잠깐만, 어머니, 이거 다실까봐 요거를 한번 바꿀게. 왜냐면 요거 나 맞았으니까 맞을까봐 그거를 해. 자, 자, 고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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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둘, 셋, 에이, 자, 에이, 하나, 둘, 셋, 넷, 어머니, 어머니, 잠깐만, 야, 잠깐만. 어머아, 왜 그래? 거봐, 어벙이 너 웃었지? 거봐, 뭐 사장님한테 걸리면은 죽어, 죽어. 근데 만약에 혹시 여자분 중에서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 있으면 손 들으세요.
여자가 되겠냐?
아, 여자는 안 돼. 그렇지. 안 돼. 남자 하고 싶으신 분 없죠? 아, 절대로 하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자, 우리 아까 전에, 아니, 그게 아니고, 제가 어저께 오늘 누가 그러더라고. 삼식이 한번 시키라고 그러더라고. 삼식이 안 시키면 안 된다고? 그래서 안 돼? 아, 치질이 있었어요? 아, 그래서 그랬구나. 저번에 한번 삼식이를 한번 시켰는데, 어벙이가 그 다음에 이걸 한번 탔더니 그 다음에 우리 어벙이가 치질 걸렸어. 그거 얼맞네. 자. 예?
노래, 노래, 노래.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은 지금부터 이제 삼식이 품바가요, 노래 한 두 곡 하고 줄 탄대요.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다 타기로 했어요. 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성은초 이름 팔고 조 팔고였습니다. 나 지금 내일 아침 되면 멍들 것 같아요. 지게 부딪힌 거요. 근데 그래도 아파도 안 아픈 척 해야죠. 지금까지 성은초 이름 팔고 조 팔고였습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 명품 품바, 우리 삼식 품바님 나옵니다. 자, 삼식아 하면 나와라 크게 한번 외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준비됐나? 삼식아!
이거 눌러야 되죠?
예.